오늘은 페냐포르트의 라이문도 성인의 기념일이에요. 여러 성인들의 삶을 보면은 타지에서 선교 활동을 하거나 그래서 뭐 일찍 뭐 병을 얻어가지고 이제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죽음을 무릅쓰고 순교하시는 경우들, 뭐 이렇게 해서 세상을 이제 일찍 떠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하지만 오늘의 성인은 99세까지 사셨어요. 예, 1175년 바르셀로나 근처에서 태어나서 1275년 1월 6일 이제 같은 곳에서 돌아가셨어요. 이 라이문도 성인은 뛰어난 학자로서 20살이 됐을 때 이미 대학교에서 이제 교수님으로 가르치기 시작하셨고, 교회법과 이제 사회법 두 분야의 학위가 있으세요. 어느 날 도미니코 수도회 소속의 한 수도자의 강론을 듣고서 이제 큰 감명을 받아가지고 47세라는 나이에 이제 수도회에 입회를 하게 됐고요. 그 당시 교황님이었던 이제 그레고리오 9세는 이제 라이문도 신부님에게 교회법을 체계적으로 이제 정리할 것을 요구했고, 이분은 이제 그 교회법을 5권 책으로 편찬했어요. 이 책이 정말 정리가 잘 되어가지고 1917년에 교회법이 새로 이제 제정되기 전까지 800년 동안 이제 교회에서 사용됐어요. 이제 이 라이문도 성인은 또한 그 고해성사를 집전하는 사제들을 위해서 도움 줄 수 있는 책도 만드셨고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사제들이 고해성사 때 신자분들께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조언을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줬어요. 나중에 교황님은 이분을 이제 대주교로 임명을 했는데, 이 라이문도 성인은 병원의 이유로 2년 만에 사임을 하게 됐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도미니코회 수도회 전체 총장으로 선출되기도 하셨어요. 그러면서 수사님들에 대한 이제 사랑이 커서 도미니코회 소속 모든 수도원을 다 방문하면서 이제 수사님들을 다 만나면서 격려를 해줬고요. 또 오늘의 성인과 관련된 유명한 기적, 약간 뭐 전설 뭐 그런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라이문도 성인이 이제 현재 스페인 지역 쪽에 위치한 아라곤이라는 그 왕국의 그 왕 제임스 1세의 친척이었어요. 그래서 이 왕의 고해사제였는데, 하루는 이 왕과 이제 라이문도 신부는 마요르카 섬으로 복음을 전하러 갔어요. 근데 왕은 많은 수행원을 데리고 갔고, 근데 그 중에 이 왕의 뭐랄까 첩 있는 그 분도 같이 갔어요. 그래서 이 왕은 거기서 이제 막 이렇게 욕정에 사로잡혀 있어서 이제 죄를 짓고 있어서 이 라이문도 신부가 반복해서 이제 이 처자를 멀리하라고 이제 권고를 했는데 왕이 계속 거부를 했거든요. 거부를 하자 이제 라이문도 신부는 이제 이 섬을 떠나가지고 나는 바르셀로나로 다시 되돌아갈 거라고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근데 이 왕은 이 사제가 떠나는 거를 막기 위해서 자기 허락 없이 아무도 이 섬을 못 떠난다 하면서 이제 배를 이제 다 못 사용하게 했는데, 그러자 이 라이문도 성인이 했던 게 뭐냐면 자신이 입고 있던 외투를 그 뭐랄까 한쪽 끝에다가 막대기를 해서 마치 돛단배를 만든 거예요. 솔직히 돛단배를 만들어 가지고 한쪽은 이렇게 나무 뭐지 막대기를 해가지고 돛처럼 만들고 나머지 반에는 이제 기도하고서 거기에 올라탔거든요. 놀랍게도 이렇게 해가지고 배처럼 180마일을 지나서 이제 그 바르셀로나 해변에 도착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게 정말 사실인지 확실히 모르겠지만 이 전설이 나오는데, 그래서 바르셀로나에 도착해가지고 그 많은 군중들이 그들을 뭐지 그 이 성인을 맞이했고, 거기에 또 이것을 기리기 위한 또 성당이 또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적을 듣게 된 왕은 이제 자신의 잘못된 삶을 회개하고 이제 삶을 바꿨다고 합니다. 이 라이문도 성인은 99세로 선종할 때까지 기도 생활 또 하느님 찬미하고 설교를 통해 가지고 하느님을 선포했고, 그 덕분에 많은 유대인들과 이슬람 신자들이 가톨릭 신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라이문도 성인의 아름다운 삶을 통해서 우리는 한 가지 배울 수 있는데, 그거는 하느님을 섬기는데 나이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젊거나 99세거나 다 우리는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페냐포르트의 성 라이문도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